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큐 파이브 English입니다. 오늘은 tend to, take care of 둘 다 뒤에 명사가 오는데요. 국어로 돌보다 이렇게 번역됩니다. 어떠한 차이가 발생할까요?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을 돌보시는데 정신 없으신가요? 오늘 내용 중 어떤 표현을 쓰죠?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tend to, 어떤 것을 지속적으로, 습관적으로 돌보고 다룬다, 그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세부 사항에 집중하는 거죠. 일상적이고요, 일반적인 관리에 중점을 두는 표현입니다. 정기적으로 관심을 두고요, 소소한 행위에 관심을 두는 거죠. 시간을 두고 어떤 것에 사람의 관심을 기울이는 겁니다. 일반적인 행동, 경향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그럼 take care of, 어떤 것을 다루고 관리한다란 느낌에선 국어로 똑같을 수 있지만 좀 더 큰 책임, 철저한 접근이 전제됩니다. 어떠한 필요가 있을 때 거기에 맞춰주고요. 어떤 것이 이루어지도록 해주는 거죠. 사람, 사물에 대한 책임 모두 가능하고요. tend to보단 좀 더 철저한 접근이 전제됩니다. 일상체, 격식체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전반적으로 관리한다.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감이 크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두 표현은 국어상 거의 동일하고요. 영어적으로도 많이 유사합니다. 하지만 그 느낌이 다르죠. 이러한 느낌, 그리고 서로 호환한다. 당연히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낌 차이를 꼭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tend to your family. 너는 너의 가족을 돌본다 이거죠. 계속 돌본다는 느낌이고 가족의 소소한 여러 가지 필요 같은 것에 중점을 두면서 돌본다, 이러한 느낌이 전달됩니다. 따라서 이럴 때는 가족이 좀 상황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아픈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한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당연히 take care of 가능합니다. She was busy tending to the poor. 그 여자는 poor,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느라 바빴다 이거죠. 뭐 하느라 바쁘다 할 때 be busy ing을 씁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돌본다 할 때 be busy tending 이렇게 쓰고요. The poor 이렇게 하면 그냥 가난한 사람들, poor people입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느라 바빴다. 그 말은 뭐죠? 결국 그 사람의 하는 일이 그런 일일 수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행정복지센터나 이런 데 가면 그런 일을 하는 공무원이 배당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의 하는 일이 이러한 일이 될 수도 있고요. 정기적으로 자주 그리고 소소한 데 관심을 둔다. 이런 느낌으로도 전달됩니다. We've got more pressing issues to tend to. 우리는 돌보아야 될 좀 더 긴급한 사안이 있다. pressing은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그 내용 확인 부탁드리고요. 원래는 tend to more pressing issues인데요. 명사를 앞으로 보내고요. to 한 다음에 tend to 이렇게 쓰는, 만약 문법 용어를 들이밀자면 형용사 용법인 거죠. 이럴 때 끝에 to를 놓치기 쉽거든요. 돌본다는 의미로 전달한다면 꼭 tend to까지 쓰셔야 됩니다.
I spend most of my time taking care of the chickens. 나는 치킨들을 돌보느라 시간의 대부분을 쓴다, 보낸다 이런데요. 시간을 뭐 하느라 보낼 때는 spend 시간 ing 이렇게 씁니다. 즉, 치킨들을 돌본다. 이럴 때 치킨 배달 왔습니다 하는 그 배달 치킨 아닙니다. 이럴 때 치킨은 살아있는 치킨이죠. 따라서 닭이라고 하면 좋은데 아마 이 사람이 닭을 키우는 농장의 주인이 될 수도 있죠. 아니면 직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서 일을 하면서 닭을 돌본다라는 느낌 전달됩니다. 닭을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또 닭에 대한 큰 책임지고 그러한 느낌 전달돼서 tend to보단 좀 더 전반적으로 철저하게 닭을 관리한다 이러한 느낌 전달되죠. 농장주의 느낌 납니다. Do you want me to take care of it? 그걸 돌볼까요? 어떠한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어떤 것이 됐든 전반적으로 크게 관리하고 어떤 것이 이루어지도록 한다. 그래서 이 문장은 앞뒤 내용이 전제되지 않으면 이 한 문장 놓고는 좀 애매할 수 있죠. 당연히 tend to 가능합니다. 그럴 때는 좀 더 소소한 느낌이 들어가는 거죠. We have business to take care of. 우리는 돌보아야 될 일이 있다 이거죠. 이럴 때 비즈니스는 셀 수 없는 명사죠. 일이라고 번역됩니다. 그런데 여기다 a를 붙이게 되면 사업체, 회사, 아니면 가게 이런 식으로 달라집니다. 따라서 a가 없는 비즈니스, 일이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Take care of. Tend to의 세 번째 문장과 비슷한 구조인데요. 역시 이렇게 쓰다 보면 take care 하고 끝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어민들은 대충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영어를 구사한다면 of는 꼭 쓰셔야 됩니다. Business to take care of 이렇게 표현이 된다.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end to, take care of 둘 다 뒤에 명사가 오고요. 돌보다라는 국어 표현은 동일한데 느낌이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 다른 느낌 자세히 오늘 내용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숙어 열두 번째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숙어는 끝도 없이 진행이 됩니다. 다음 시간의 내용 꼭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